지켜보고 있습니다.
가운데. 바닥 조심, 바닥 조심하고.
어, 뭉쳐있으면 안돼.
벌어지.
오, 나 떨어진 줄?
벌어지.
아, 이제 벌어지는 당연히 보네요.
뭐야? 뭐야?
<laughs> 진짜 떨어졌어.
방금 거 뭐죠? 아, 진짜로 방금 거 뭐야? 아, 큰 그림이 아니라요, 형님들.
<laughs> 큰 그림?
시작하자마자 떨어졌다니까?
와.
진짜로? 아니, 아시잖아요. 이거 무, 무빙으로 안 떨어지는 거. 자, 돌 뒤에요. 나다. 다시 위로, 제발.
반격, 반격, 반격.
환경?
안 돼, 새끼야.
어, 어.
아, 또 삼 킬 했네, 씨부레. 아니, 사이즈믹 해머, 씨.
안, 안 돼 하는 순간 이미 마우스 손 놨습니다.
아, 씨부레.
안 돼 할 때 저희 다 시정 쓰면 살 수 있어요.
<laughs>
아, <laughs> 그 생각을 못했네.
오케이.
아.
아, 아, 안돼 쌓이는 시정입니까? 뭐야, 다 오셨나? 아니, 왜 그러지? <laughs> 아유, 아유, 두통아.
<laughs>
아유, 세상에.
출발합시다. 출발.
출발!
아, 아, 바로, 바로?
아, 바로 출발이요?
출발!
바로? 아니, <laughs>
출발!
아이, 감을.
세상에, 이분들 뭐야?
아니에요.
마운트요.
아, 진짜 아니라고 들었어요, 진짜로. 오케이.
아, 제발. <clears throat> 자, 사십 줄이에요. 삼십 줄에 지형 파괴 조심. 하간.
둘, 셋, 바닥 조심.
어, 이거 깜빡.
안.
박. 어, 어, 어.
이제 슬 중앙으로 서주세요.
슬슬, 슬슬 지형 파괴 준비.
지형 파괴.
예.
어, 무서워.
소름 돋네, 진짜. 돌 뒤.
아, 나다.
<laughs> 어, 엄청 자주
하...
세상 슬프시게 말하는데.
걸리는데요?
<laughs>
아, 스페이스바가 없어.
휘린.
오, 시급했다.
죽는 줄 알았네.
반격.
반격.
카운트, 아, 반격, 반격, 반격. 손잡이, 손잡이. 오케이. 이십육 줄이에요.
십자.
자. 카운터.
카운터.
어, 나이스, 나이스.
또 반격이라 말했어. 와.
안으로.
붙어주셔야 돼요.
숨겨져 나간다. 다시 안으로. 오, 살았다, 씨.
바운, 바운 준비하셔야 돼요.
반격.
반격, 반격, 반격.
반격. 오! 잘 나왔다.
바운 준비하셔야 이고. 어, 너무
어, 이쪽.
어, 위, 위에, 위에.
멀리 썼는데.
와. 한시에요, 한시.
여기 안전.
따당,
하나, 둘,
땅, 따당,
따당, 따당.
셋, 넷.
따당, 띵.
시정.
<laughs>
셋이 안전.
아홉 시.
한시, 한시,
아, 세 시, 세 시.
셋이, 셋이.
한시.
<laughs> 아홉 시 뭐. 아홉 시.
<laughs>
아홉 시 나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카운. 조심.
오.
어,
휘랜드.
휘린드, 휘린드.
오! 무서웠어.
잡기.
잡기.
잡고.
잡기. 후.
붙어주셔야 돼요.
아이고.
앞뒤 앞.
앞뒤 앞. 카운터 두 번 남았어요.
십자. 한 번 더 찍을 거예요.
오.
아이고, 실패했다.
반격.
반격.
반격, 반격.
반격. 화염 던져주세요.
화염.
어, 다 까였네요.
앞뒤 앞. 한시 카운터. 한 시래.
카운터.
열한 시.
이십, 이십칠 패예요. 슬슬 또 잡기 나와.
아, 또 실패했다. 아, 잡기, 잡기.
잡기.
어, 잡기.
그렇지. 나이스, 좋아.
모, 모여주시고.
또 주세요.
그 화염 되시는 분 계속 던져주세요.
오케이.
네.
휘랜드.
휘린드 조심. 화염 던졌고.
화염 한 번 더 남았.
한 번 더 찍어요.
아, 뒤, 아,
카, 열한 시 카운터. 네. 반격.
반격, 반격.
반격.
S도 쳤어요.
빡딜 할게요, 그냥.
카운터 봐주세요.
잡고.
잡기.
잡기.
아, 나 잡혔어. 아.
에스더, 에스더.
까비.
뒤져라.
아니, 아, 저, 아, 잡히냐?
끝났다 이거. 아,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쉽다. 진짜 아쉽다.
아, 돈가스 다지고 있...
아,
아, 이거 팔인 할 수 있겠는데, 진짜 아쉽다.
아, <laughs> 너무 아쉽다.
아,
아, 이게 끝난 거 같지가 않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뭔가 찝찝해.
<laughs>
아, 찝찝해.
아, 저거 피하고 해야 되겠다, 다음부터는.
아, 너무 찝찝해 이거. 아, 이거 <laughs> 실력을
결국 매드님 노플 하셨네.
아,
아,
와, 이씨. 고생 많으셨다 진짜.
형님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근데 실력은 진짜 확실히 엄청 많이 늘었어요, 진짜로.
아. 와, 엠브이피.
짝짜무지.
아, 진짜 너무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기념사진 찍으라는데요?
그런 거 있잖아.
맞네. 우리 기념사진 찍어야겠다. 뭐 이렇게 비싸다고 이게? 아니 형님들 뭐,
아, 이거 너무 비싸게 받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아싸, 게이드.
아, 우리 아저씨.
아니 형님들 뭐 하세요?
감사합니다.
음.
빅강수연님 슈퍼.
형님들 우리 이거 좀 모여서 앉아, 앉아 볼까요? 이거
<laughs> 와, 너무 힘들었다. 와.
<laughs> 이거 뭐 구걸하는 집단이지 뭐야 씨.
<laughs>
어딜 가나 말 안 듣는 한 명 있습니다. 프린트 스크린 한 장만
저
드론을 돌리고.
찍어놓고.
드론 좀 집어넣어 주실래요?
<laughs> 드론을 찍어놔.
그러네. 그럼, 저, 저, 치울까요, 저는?
<laughs>
저기까지 되는데.
저 낙사예요, 낙사.
<laughs> 아,
조심. 근데 난 좀 아쉬운 게 그 형님 누구야? 한 번도 못 해본 형님.
아, 인파, 인파 형님.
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형님들 진짜.
진짜 와.
아, 너무, 아, 이거 연약한 떼세요 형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형님들은 연약하지 않습니다. 다음에 만나면 우리 하드에서 만납니다.
아, 진짜요?
비아키스 안 만납니까?
아, 전 좋습니다.
비아키스?
우리는
어때요 그건?
대기조였지만 그래도
발탄 파티인가요?
<gasps>
오케이.
덕분에 많이 배우고 갑니다.
아, 박, 박재용 형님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기회가 된다면 또 봬요.
우리 우리 대기조 형님. 아까 제이와이 리 형님께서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치킨 한 마리씩 또 돌리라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굿즈 있죠?
제가 여태껏 본
키링이랑 상품권 오만 원권씩 해가지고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와.
같은 길드는 아니고 같은 서버는 아니더라도 앞으로 같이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취지로 한 거니까. 그리고 우리 솔직히 공포심이나 이런 거 다 극복했잖아요. 자신감도 붙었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앞으로도 시청자 형님들이랑 같이 함께 뭐 할 수 있는 컨텐츠들 계속 생각해 볼게요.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오, 갑자기 어렵지?
무박 삼 일로 발탄 사냥 갑니다.